누가복음 매일 성경에서 이제 누가복음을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 제 성경으로는 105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8장 34에서 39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치던 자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도망하여 성내와 마을에 알리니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귀신 들렸던 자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본 자들이 그들에게 이르매 거라사인의 땅 근방 모든 백성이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 떠나가시기를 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올라 돌아가실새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있기를 구하였으나 예수께서 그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온 성내에 전파하니라.
네, 아침이라 제가 <laughs> 비염 때문에 코를 정리하고 왔습니다. 오늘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은 월삭 예배를 우리 교회가 정말 오랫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평소보다 더 많이 나와서 기도를 좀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어제도 이제 광고를 하면서 우리 직분자들, 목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기도해야 합니다 이랬는데, 너무 한 달에 한 번이면 너무 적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은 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나 했는데 지금 보니까 한 달에 한 번도 쉽진 않겠다. 물론 이제 평소보다는 우리가 새벽 예배 오늘 월삭이라 많이 나왔지만 옛날에 특별 새벽 예배만큼 <clears throat> 그때 막 170명씩 오고 그랬는데 그렇게는 나오기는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오신 모든 분들 너무 축복합니다. 오늘 청년들도 이렇게 곳곳에 앉아 있는데 집이 먼데도 이제 할머니 집에, 부모님 집에서 자면서 예배 드리려고 일부러 집을 안 가고 그런 우리 청년도 있고, 또 그런 집사님도 있고, 경기도에 있는 집을 안 가고 근처에 또 친척 집에서 자고, 예배를 사모하는 이 열심 가운데 우리 모두 다 모였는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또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귀 기울여 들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합니다. 세상에 마귀가 있나요? 있나요? 있지요. 예. 있나요? 없나요? 이러면 없습니다 이럴까봐 <laughs> 걱정이 돼서 그냥 있나요? 있나요로 물어봤는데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우리 사이에 지금 존재하고 있어요. C.S. 루이스는 현대인들이 귀신에 대해 두 가지 극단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나는 너무나 귀신을 지나치게 의식하며 사는 거예요. 또 하나는 반대로 귀신의 존재 자체를 아예 무시하고 사는 거죠. 둘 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귀신을 지나치게 믿으면 계속해서 의식하고 있기 때문에 귀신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어요. 귀신에게 사로잡히고 귀신이 오히려 두려움으로 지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 어디에 귀신이 있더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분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의식을 갖고 사는 것 자체가 두려움에 빠져 살아갈 수 있죠. 근데 반대가 사실은 더 위험한데요. 귀신의 존재를 아예 믿지 않아요. 그러면 귀신은 그 사람을 데리고 노는 게 참 쉽겠죠. 간첩이 없다고 믿는 나라야말로 어떻죠? 간첩이 활동하기 가장 좋은 나라인 것처럼 사단이 없다고 믿는 신앙인일수록 그 사단이 활동하기 가장 좋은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사단의 존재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울부짖으면서 먹잇감을 찾고 있는 그 사단이 여러분의 목덜미를 물려고 지금 콱 이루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이시죠? 옆에? <laughs> 옆에 딱 보면 보이잖아요. 이러고 지금 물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넘어뜨리려고 할 수만 있으면 물어서 믿는 자들을 미혹시키고 넘어뜨리려고 하죠. <clears throat> 사단은 지금 말씀 듣는 중에 말씀 듣지 못하도록 훼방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clears throat> 대적하라라고 합니다. 마귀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마귀라 싸우라는 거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너희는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 시간 마귀를 대적하고 전신갑주를 취하여 특히 말씀의 검으로, 유일한 공격 무기인 말씀의 검으로 사단을 찔러서 영적 전쟁 3월 한 달 동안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오늘 본문 보니까 귀신에 대한 이야기죠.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이야기 가운데 귀신의 영향력과 예수님의 영향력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예수님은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에게 관심을 두셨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천하보다 귀한 그 한 영혼에게 관심 가졌어요.
이미 누가복음을 진행해 나오면서 4장에서 또 6장에서 이미 귀신을 쫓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 축사 장면, 축귀 장면을 통해서 누가복음에 여러 기록되어 있는데 또 다시 기록이 돼 있어요. 뭐가 특별하지? 왜 또 기록돼 있지? <clears throat> 뭐냐? 이번 사건은 이방 지역에서 이방인들이 거하는 그런 이방인의 지방에서 지역에서 이루어진 일이라 특별한 거죠. 아, 이방인에게까지 주님은 관심을 갖는구나. 돼지떼 이야기가 나오는데 돼지떼를 치는 거 보니까 유대인들은 돼지를 이제 경멸하고 아주 부정한 짐승으로 알았잖아요. 이방인들은 그렇지 않고 돼지를 쳤으니까 벌써 이방인들의 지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또 알 수가 있겠죠. 아, 특별한 가치가 있구나, 특별한 의미가 있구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이방 지역으로 이방 사람, 그 거라사 지역의 그 광인을, 미친 사람, 그 광인을 만나러 가시고 있는 거죠. 제자들에게 호수 저편으로 가자고 했을 때부터 이미 목적지는 정해져 있었습니다. 주님은 귀신 들린 자 만나 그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기 원하는 거예요. 광인을 만나서 그의 인생을 해방시켜 주시기 원하는 겁니다. 주님은 갈릴리 동편에 있는 거라사 지방 그 도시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건너가서 이제 육지에 내리자 귀신 들린 사람 하나를 만나게 되죠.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우연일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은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그곳에 가셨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3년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다니는 모든 곳곳마다 우연은 없습니다. 다 모든 것이 의도적인 것이고 계획적인 거예요. 주님은 의도적으로 지금 이 광인을 만나고 계신 거죠. 요한복음 4장에 보면요, 우리가 요한복음 강해를 작년에 했지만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는 장면이 나오죠. 우물가 여인을 만날 때에 요한복음 4장에서 그녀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잖아요. 그때에 어떤 문장이 나옵니까? 3절 4절에 보니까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갈새. 유대에서 갈릴리로 내려갈 때는요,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게 돼 있어요. 왜냐? 사마리아 땅을 지나면 안 되니까. 그것은 부정한 지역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했기 때문에 그 땅을 일부러 돌아서 우회하여 갑니다. 아무리 멀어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겠는지라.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겠는지라. 이 겠는지라가 데이라는 단어인데 <clears throat> 신적인 작정을 의미하는 거예요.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꼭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야 된다는 거죠. 왜죠? 그 땅을 우회하지 않고 돌아가지 않고 그 땅을 가로질러 가면서 그 부정한 곳에서 만나야 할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의 영혼을 변화시켜주기 원하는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이 광인, 귀신 들린 사람, 구원이 필요한 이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이방인의 땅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어떤 가능성도 없었던 주님을 모르는 우리를 만나 주셨어요. 주님은 계획을 가지시고 창세전에 이미 예정하셔서 우리를 만나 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을 감사하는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어쩜 우리가 광인일 수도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 이 귀신 들린 자처럼 광인이 될 수 있었어요. 어떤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는 광인이었죠. 혹시 이 시간 우리 주변에 광인이 있을 수 있고요. 우리 자녀 중에, 부모 중에 정말 이 귀신 들린 자처럼 세상에 속해 있는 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그들을 생각하면서 주님 만나 주옵소서. 또 다시 나를 또 만나 주시고 내가 이 세상에 속하여 세상의 속박에서 우리가 휘둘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유하여 주님 안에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배를 타고 건너서 육지에 이르렀는데 한 남자가 있는 거예요. 무덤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은 광인이었어요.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이었을까. 그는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귀신이 그 사람을 장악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쇠사슬로 메어놓고 쇠고랑으로 메어 놓으면요, 그걸 다 끊어버려요. 쇠를 다 끊어버릴 정도면 얼마나 힘이 셌을까요? 귀신이 강하게 역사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다 끊어버리고 광야로 데리고 갔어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 귀신에게 물어봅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이름을 말하지 않고 이제 회피하면서 그때 레기온이라는 단어를 쓰죠. 좀 무섭죠. 레기온. 나의 이름은 레기온. 레기온이 뭐죠? 로마 군단을 말해요. 여단을 말합니다. 수천 명 되는 그런 군단을 말합니다. 나는 군단이다. 너무 무섭죠? 군대 귀신이다 이거예요. 정말 수천 명의 어떤 규모의 군대 귀신, 그런 귀신에 완전히 사로잡힌 자인 거죠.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 안에 있는 수많은 이제 귀신들을 이제 물리치기 위해서, 내쫓으시기 위해서 결국에는 그들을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합니다.
원래 이제 귀신의 종말은 뭡니까? 이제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게 하소서 귀신이 부탁하거든요. 자신들의 이제 종말을, 운명을 직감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권세를 알기 때문에 자신들은 이제 끝이구나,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게 해달라고. 나중 최후에 갈 곳은, 우리 사단이 거할 곳은 정해져 있지만 지금 이 당시에는 무저갱으로는 보내지 말라고 오히려 부탁을 하죠. 근데 예수님이 허락을 합니다. 이제 허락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사단이 아무리 힘이 세고 무서운 존재일 수 있겠지만, 이 세상을 장악했고 공중권세 잡았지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권세 아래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대적관계, 대립관계, 대등한 관계, 힘싸움하는 관계가 아니에요. 허락을 받고 그 권세 아래 복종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허락을 받죠. 돼지떼에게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럼 그 돼지떼로 들어가는 걸 허락합니다. 그 귀신들이 돼지떼로 들어가고 돼지떼들이 이제 비탈길로 내려가서 물속으로 익사하여 몰살 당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냥 귀신들이 이제 돼지떼로 들어가서 돼지들이 다 죽은 거예요. 그 당시에 돼지떼를 치고 있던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귀신들은요, 어떻게든 그 지방에서 살아남으려 했어요. 그 지방에 있으려고 했습니다. 그 마을을 장악했습니다. 한 명만에게 영향 미친 게 아니에요. 마을 전체를 장악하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귀신들을 이제 물리쳤고 그 귀신의 노력은 물거품이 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 그 마을 사람들의 태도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마땅한 태도가 뭡니까? 그것을 보면서 아, 예수님 능력이 있으신 예수님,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강력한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의 능력을 찬양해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또한 악한 영이 이렇게나 영향력이 큰지 그 사악한 힘에 대해서 경계심을 가져야 되잖아요. 아, 사단의 능력은 너무나 크구나, 경계해야 되구나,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귀신 들린 사람이 이제 구원을 받았을 때 그 한 영혼이 구원받았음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았어요. 이 세 가지의 모습이 마을 사람들에게 나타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미하지 않았고요. 사단의 존재에 대한 경계심이 전혀 없었고요. 한 영혼이 살아난 것에 대해서, 귀신 들린 자가 살아난 것에 대해서 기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마을 사람들은요, 예수님께 이곳에 머물러 주세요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떠나주세요. 제발 떠나가 주세요.
예수님을 오히려 경계하기 시작했고 위험인물로, 반대로 사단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험인물로 알고 예수님을 떠나달라고, 여기 이곳에 머물러 있지 말라고, 마을에서 빨리 떠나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이유는 뭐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랬습니다. 돼지떼들이 지금 사라져서 지금 막대한 지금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이런 사람 한 명을 구하는 것보다 지금 돼지떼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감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사단의 그 영향력에 대해서도 이해하지 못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해서도 이해하지 못하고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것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경제적인 문제만 이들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마을 사람들의 태도와 우리가 얼마나 비슷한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큐티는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말씀은 그렇게 듣는 것입니다. 우리도 경제적인 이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일에는 그렇게 신경을 안 씁니다. 가족 중에 광인처럼 살아가고 있는데, 마귀의 그 큰 장악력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경계심이 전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영적인 감각이 전혀 없습니다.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우리 가족, 사랑하는 자녀들, 부모, 주님을 알고 구원을 받는 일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어요. 경제적인 일이 더 크고 먹고 사는 문제가 더 크고 지금 내가 살아가고 그냥 이 세상 살이가 너무나 힘들어 거기서 매여 있는 것은 마을 사람들의 태도나 우리의 태도나 다름이 없다는 것이죠. 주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십니다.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한 영혼이 정말 천하보다 귀합니까? 오늘날 우리는 귀신의 존재를 너무나 가볍게 여겨요. <clears throat> 영적인 힘 자체를 아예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사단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우리는요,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배우려 하지도 않습니다. 귀신이 얼마나 파괴적인가? 자녀들이 귀신에 장악되어 살아도 여러분 상관없습니까? 자녀들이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데도 정말 상관없나요? 가족들이 예수님 믿지 않으면 사단에게 조종당하며 살고 있는데, 세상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돈의 노예로 살고 있고 성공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정말 아무 관심이 없습니까? <clears throat> 지난 토요일 날 있었던 일인데요.
토요일 날 우리 첫째 딸이, 아이들이 이제 휴대폰을 가지고는 있지만 저희가 이걸 조심스럽게 다루고 있습니다. 휴대폰 자체가 여러분도 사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얼마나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사단이 이 휴대폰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망가뜨리려 하는 것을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보니까 첫째 딸이 휴대폰을 오랫동안 사용한 거예요. 원래 30분만 잠깐 사용하게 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풀렸나 봐요. 엄마가 그걸 통제하는, 휴대폰으로 통제하는데 이게 풀렸어요. 초등학교 6학년, 3학년밖에 안 되면 자기 통제력이 없습니다. 절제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나서 3일 동안 보니까 8시간, 4시간, 뭐 10시간 깜짝 놀란 거예요. 도대체 뭘 봤을까? 유튜브로 보면 계속 쇼츠 돌아가지 않습니까? 재밌는 게 그냥 보면 계속 보는 거예요. 3시간, 4시간, 10시간. 분명히 토요일 날 롯데월드 갔는데 고모가 <laughs> 필리핀에서 이제 돌아와서 고모가 아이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을 데리고 롯데월드 갔는데 도대체 TV를 어떻게 봤나? 롯데월드 놀이기구 기다리면서 하루 종일 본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물론 이제 고모는 어쩌다 이제 허락한 건지 알겠지만 사실 우리는 오랫동안 통제해 왔기 때문에 우리 너무나 놀라서 토요일 날 그냥 넘어갈 수 없다 해서 설교 준비 마치고 11시쯤에 애기가 자기 전에 모였어요. 네 식구가 막내만 재우고 네 식구가 모여서 가르치는 거예요. 아주 심각하게 얘네들도 울먹이면서 듣더라고요. 휴대폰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아니? 왜 안 되는지 알아? 왜 너가 계속 보면 안 되는지 알아? 안 돼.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서 내가 사단을 통해서 나쁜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안 좋은 미디어 영향 받으니까 영상을 통해 사단은 이미 이 세상을 장악했어. 이미 이 세상에서 너에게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있어. 성적으로도 잘못된 죄를 짓게 하고 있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죄를 짓도록 하는 영상들이 있어. 폭력적인 거, 욕도 나오고 그런 것들을 너가 다 받아들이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제한한 거야. 유튜브를 마음대로 보면 안 돼 라고 가르쳤어요. 그래서 막 끄덕이고 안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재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사단의 그 파괴적인 영향력에 대해서 여러분 아십니까? 한 사람을 장악해서 한 사람을 완전히 광인으로 만드는, 우리의 절제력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그 사단의 장악력은 얼마나 위대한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살 충동도 막 사단이 영향 미칠 때 있잖아요. 지난번에 세일의 기도회 때 와서 한 강사님 중에 성함이 기억이 안 나는데요. 그분이 이제 간증을 하면서 하염없이 지금 저쪽 어디죠? 춘천 쪽에 가서 그쪽에서 혼자서 미친 사람처럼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죽어라, 죽어야 되겠다, 자살해야 되겠다 이런 충동이, 산에 가서 죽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옆에서 사단의 음성이 들리죠. 넥타이 있잖아, 넥타이 있잖아. 얼마나 무서워요. 넥타이로 목매라는 거예요. 사단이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 사이사이 존재하고 여러분 지금 옆에 있어요. 그런 사단의 영향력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 올 때까지 우리가 이것을 경계하고 더욱더 주의하여 마귀를 대적하고 능력 있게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돼지떼가 몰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능력이 크구나, 예수님의 능력이 더 위대하시구나, 구원의 능력이 더 크구나. 우리가 새 가족이 오면요 더 우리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그 백성을 보면서, 변화받은 그 백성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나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게 된 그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보면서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셨을까? 그가 어떻게 예배 가운데 다시 나오게 되었을까? 다시 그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을까? 그 관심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은요, 새 가족이 올 때요, 천국에서는요 잔치가 벌어지고 여러분 한 명이 회개할 때 천국에서 하나님은 기립박수 치면서 너무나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이 천하보다 귀한 한 사람 내가 되었고 이제는 우리 옆 사람, 우리의 성도들이 된 줄 믿습니다. 35절 다 같이 읽고 결론 내리겠습니다. 35절입니다. 성경 피신 분들은 35절 읽고요, 없으신 분들 들어보십시오. 다 같이 시작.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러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아멘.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 귀신이 나가자 전혀 딴 사람이 되었죠. 벌거벗었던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있습니다. 미쳐 있던 사람이 정신이 온전해졌습니다. 쇠사슬과 쇠고랑을 차고 무덤에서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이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있습니다. 일곱 귀신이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도 주님이 고쳐주셨고, 수천의 귀신이 들렸던 이 거라사 지방의 이 남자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영이 여러분을 미혹합니까? 사단이 여러분을 공격합니까? 주님이 우리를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중독에 빠져 있습니까? 스스로 절제가 안 됩니까? 그럼 우리의 자녀들, 가족들이 있습니까? 주께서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는 모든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우리가 흑암에서 완전히 빛으로 나왔으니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며 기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또한 이 거라사 지방의 귀신 들린 자가 변하여 그것을 전도하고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된 것처럼 상처받은 치료자가 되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너무나 기뻐서 많은 영혼들에게 이것을 전하고, 우리가 중독에서 벗어나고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난 것이 너무나 기뻐서 많은 우리의 친구들과 청년들, 청소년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의 영혼을 변화시키는 상처받은 치료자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3월의 첫날 우리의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와 시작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끝나고 내가 끝나야 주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내가 죽어야 일터가 살게 되시고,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고, 내가 죽어야 교회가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 믿고 굳게 서는 3월 한 달의 신앙 여정 되게 도와주옵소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 중요하게 여기는 3월 한 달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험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 학생들 건강 지켜주시고 그들의 미래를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환우들이 있습니다. 병든 자들, 지병 있는 자들, 수술 앞둔 자들, 수술 후 회복 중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모든 환우들과 영적 침체되어 있는 모든 영적 환우들 주께서 돌봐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세워진 동선교회에 드렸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과 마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 통해, 오늘 월삭 예배 통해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살아가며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바로 나였음을, 주님이 나를 그렇게 봐주셨음을 깨닫고 이제는 천하보다 귀한 영혼들을 만나며 그들에게 복음 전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와 상처받은 치료자 되어 상처 입은 흑암의 권세 아래 있는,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자들을 구원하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으로 기도할 때에 사단의 권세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시고 혹시 아직도 중독 가운데 있다면 우리를 살려주옵소서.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내가 이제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도와주옵소서. 이제 많은 영혼들을 한 명 한 명 생각하면서 정말 내가 치료받아야 하는 그 영혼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다 돌아가겠습니다.